너 누구야? 너 누구야? 여러분들 제 사칭 있는데요. 에브리바스 리라리라. 할래 할래 할래.
오늘은 르르땅이면서 르르땅이 아닌 것 같은 기분. 모르냐고.
원래 목소리가 다른데 어쩌라고. 몰라, 나도 그냥 막 할 거야.
하이 방가루 고세구예요. 뭔 소리예요?
왕 멋있게냐한 징버거입니다.
그냥 릴파nem인데.
아니야, 나 대놓고 징버거잖아. 얘들아, 나 징버거야. 야, 나 징버거라고. 마, 내가 징버거라고. 오, sexy cute 징버거야. 아, 야. <laughs> 재채기를 해볼게요. 똥까지 기분 맞추기 힘들어. 징버거 맞습니다. 방금 거는 해킹당한 것 같아요. 너 누구야? 너 누구야? 여러분들 제 사칭 있는데요. 너 누구야? 너 뭐 되냐? 확 그냥! <laughs> 아니, 버거 언니, 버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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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헥토파스카키. 사실 제 머리에 있는 이 햄버거는 진짜 햄버거가 아닙니다. 사실 그냥 빵모자예요. 어, 여러분 지금까지 속여서 죄송합니다. 어, 이걸 말하기까지 정말 오래 걸렸습니다, 여러분들.
버거님.
음. <laughs> 한번 제가 말했다고요.
징버거님 머리 위에 있는 햄버거는 무슨 햄버거인가요? 이 햄버거 모자는요, 그냥 모자예요, 모자.
사실 여러분들을 테스트해본 겁니다. 누구요?
버거님, 릴파nem이 방송을 안 켜요.
아, 우리 릴파 방송 좀 안 킬 수도 있지. 릴파님을 어떻게 생각하냐고요? 릴파는 멋있고 노래도 잘 부르고 성실하고 공부도 잘하고 멋진 동생이죠.
양파, 상추, 배추, 토마토.
오늘따라 릴파님이 방송으로 난동 부리시는데.
릴파 방송 걸려서는 안 될 사람이 걸린 느낌.
릴파님이 죽.
렌트님, 저 징버거예요.
이마.
렌트님, 징버거예요.
너 징버거 아니잖아!
음, 렌트님, 저 어떤가요? 으. 렌트님이 가장 좋아하는 저 징버거인데.
와, 오늘 그날인지 모르고 옆방 이사장한테
오마이, 절대 용서하지 않겠소, 릴파. 이 일은 내가 두고두고 후회하게 만들 거요.
아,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렌트님입니다. 이게 제 옛날 과거 사진입니다. 예.
조됐나군요? 아니!
저의 취향은 꼭 존중 주셔야 합니다.
릴파는 피부가 타버린 감자튀김이 되셨나봐요. 크.
여러분, 확 그냥 멋있게니!
버거님, 지금 릴파님 본인이 너무 귀엽다고 감탄하고 있는데요.
<laughs> 그 애들 좀 보고 오겠습니다. 우리 릴파는 방송 잘하고 있나?
나 완전 왕 귀여워.
근데 오늘은 릴파.
이세돌에서 제일 귀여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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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잠깐 뭔가를 봐선 안 되는 걸 본 기분이 들어요. 순간 햄버거 피클이 빠질 뻔했어요.
후반부 휠렛버거 좋아하는 징버거가 아니라
누구요? 오늘 팬아트 기강 한번 잡겠습니다. 밥버거로 빙의해서.
매주 목요일마다 돌아오는 밥버거 그림교실.
허, 이 그림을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너무나도 아리따운 징버거의 그림이지 않습니까?
기은
어, 뭔가가 부족합니다. 뭐가 부족하냐면 저의 이 아이덴티티인 햄버거가 그려져 있지 않군요.
덕.
학생, 지금 학생 계신가요? 학생, 이 밥버거 선생님의 황금손을 보고 늘 따라서 잘 그리도록 하세요. 햄버거를 그려주고 양상추를 그려줍니다. 여러분들 아시겠나요? 너무 크다니! 햄버거가 크면 클수록 좋다는 거예요. 저의 이 예술성을 몰라보다니. 이래서 저 여기서 맛깔나게 채색이 들어갈 건데, 갈색, 그리고 양상추. 이것 또한 제가 의도한 것입니다. 배경을 초록색으로 함으로써 마치 우리가 왁타버스에 소속이 된 것 같은 느낌을 주는 이 멋진 그림, 이것 또한 다 제가 예상하고 그렸던 것입니다.
어, 뭐예요, 선생님? 전
음, 아주 좋아. 아주 나이스해. 음, 바로 이거야. 음, 바로 이거지. Before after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Before after. 어떤가요? 너무 멋있게 바뀌어지지 않았나요? 이렇게 그리는 게 맞는 그림 방법이다. 일, 이님 수강료는 필요 없습니다. 제 그림을 평가해주세요, 버거님. 아, 아주 훌륭한 그림입니다. 근데 뭔가 좀 부족한 느낌이 있죠. 제 생각에는 채색이 아직 안 된 것 같습니다. 밥버거 선생님이 채색을 도와주도록 하겠습니다. 옷 색깔이 아주 중요할 것 같은데 옷 색깔은 제가 좋아하는 옐로우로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멋진 밥버거 선생님이 작품을 만져줬기 때문에 학점은 A뿔을 받을 수 있을 거예요.
밥버거님 아이네님 머리 스타일요?
학생 너무너무 잘 그렸지만 이 밥버거 선생님이 아주 센스 있게 음, 센스 있게 좀 고쳐주었습니다. 너무 고마워하지 않아도 괜찮아요. 우.
스케치 그려놓고
<laughs> 버거님 그림 평가부터. 아니! 너무너무 귀여운데 여기 뭔가가 부족한 것 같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바로 이거는 뭐가 문제냐? 몸이 없습니다.
교수님 이
제가 몸을 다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방가르드한 컬러감을 표현하는 겁니다. 음. <laughs> 강아지 장난감. <laughs> 강아지. 어이 학생!
밥버거 교수님, 아주 이쁜 우원파 그림이 있는데 한번 평가해 주실 수 있을까요?
강아지 장난감이라니. <laughs> 어이 학생! 잠 깨고 밖에 나가, 밖에 나가서 주, 밖에 나가서 어? 손 들고 벌 서고 있어. 아니 이래서 예술을 모르는 것들이야. 어? 팔다리를 추가해주는 것도 약간 센스가 있겠죠. Before after 보여드리겠습니다. Before after.
선생님 성함이 이토 준치 맞죠?
음, 너무 귀엽지 않습니까? <laughs> 밥버거님 그림 부탁드립니다. 어, 너무너무 예쁜 그림이군요. 하지만 아이돌스러운 반짝임이 없기 때문에 제가 반짝거림을 좀 더 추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게 현대미술? 표정이 너무 우울해.
아니 학생 여러분들 그렇게까지 눈물을 흘리면서 좋아하다니 이 밥버거 선생님 의욕이 넘쳐날지도 모르겠어요.
는 한 번만 해줘.
눈에 반짝임이 없지 않습니까 여러분? 아이돌의 필수템인 반짝임을 약간 넣어줘야 합니다. 이렇게 말이죠. 아주 훌륭합니다. 아, 아주 훌륭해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여기에 발그레를 좀 더 추가를 해줄 건데 이때 밥버거 선생님의 필수팁 빠밤! 약간 빗살무늬 토기처럼 진하게 볼터치를 그려주면 어머 세상에! 마치 사랑하는 소년을 부르 듯한 발그레한 징버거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상황적인 느낌이 조금 추가되면 아주 좋을 것 같은데 우연찮게 지나가던 남자와 손이 부딪혔는데 여기에 괜찮으세요?
생각해보니 전쟁이 많긴 했지. 교수님 이렇게 하면 그림쟁이들이
라고 표현하는 남자의 손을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훌륭하군요. 괜찮으세요? 라고 손 내미는 <laughs> 남자의 손입니다. 말풍선을 추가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훌륭한 그림이 되었군요. 허허, 저한테 너무 고마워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멋진 작품 before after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Before입니다. 오, 애프터입니다. 오, 이제 학생들이 나의 실력을 알아보기 시작하는구만. 밥버거 교수님 이게 맞나요? 아주 훌륭해요. 햄버거가 크면 클수록 좋다는 거예요. 아주 훌륭한 학생, 아주 수업을 잘 들었기 때문에 이 학생은 A뿔 점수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이렇게 하는 거죠. 아, 훌륭하다네. 어, 아주 훌륭하게 작품을 표현했어요. 이제 밥버거 선생님의 손에서 떠날 준비가 되었군요. 아, 만약에 불만이 있거나 이 수강에 대해서 환불을 요청하고 싶으시다면 내일 제가 방송을 켰을 때 환불 요청해주세요.
징아하하하. 와,
여러분들 오늘 밥버거 선생님의 강의 어떠셨나요?
밥.
음, 아, 너무 킹하였군요. 감사합니다. 역시 나는 최고의 황금손이야.
코게임 언제 하실 겁니까?
호호호호.
네? 제가 내일 릴파님이랑 공포게임 합방을 한다고요? 릴파가 그랬다고요?
공포게임 막 켜달라. 그런 공포게임 싫다. 그러니까 내일 이십사 시간 공포게임 켜나가겠다.
<clears throat> 제가 오늘 끝나고 릴파한테 물어볼게요.
내일 몇 시쯤 와요?
저 그냥 기분 내킨 대로 킬 거예요. 뭐 어쩌라고요. 불만 있으신 분들 징버거방, 아, 예, 제 방에요. 징버거방에 가가지고 해주세요. 어. 학 그냥, 학 그냥. 그러면 징바 징바 징버 앙 징바 앙 요 냐 우 우 징바. <laughs>
어? 아, 음, 이거라 저거 킹아?